안녕하세요, 이현욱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둔 바둑을 좀 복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현욱TV 구독자분과 바둑 레슨을 한 바둑입니다. 6점 바둑인데 오늘 복기 영상 좀 자세하게 좀 해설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수부터 한번 따라가 볼게요. 각자 30분에 40초 3회로 이제 두어진 바둑입니다. 저랑 이제 대국을 했던 친구가 초등학생이에요. 바둑을 지금 열심히 배우고 있는 친구인데 그 2주 전쯤에는 7점으로 바둑을 둬서 제가 이겼거든요. 근데 그 다음 주에 7점을 둬보니까 판이 잘 안 짜이더라고요. 그래서 6점으로 한번 대국을 했었고, 그리고 오늘도 이제 6점 한 번 더 대국을 하는 겁니다. 레슨을 시작한 지 2주 정도 지났는데 바둑이 많이 달라지더라고요. 한번 감상해 보시죠. 자, 제가 첫 수를 항상 저 바둑 두면 어디 둘지 고민을 많이 하는데, 뭐 여기를 둘까 여기를 둘까 여러 가지를 많이 생각을 하거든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근데 오늘은 그냥 아주 올드하게 기본 걸침을 선택을 했고요. 자, 날일자로 받으니까 하나 걸쳐 갔어요. 이렇게 이제 많이 두죠, 접바둑에서. 이제 백이 흑이 받아주면 여기를 두는 것도 있고, 이건 아주 올드 버전이고, 보통 요즘에 이렇게 잘 안 두죠. 너무 이제 많은 분들이 이런 식으로 바둑을 두기 때문에 알려졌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제 접바둑 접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런 모양에서는 받아주면은, 여기 받아주면 뭐 붙인다든가 아니면 아예 손을 뺀다거나 다른 데를 많이 두죠. 뭐 붙이고 젖히는 이런 거. 저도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여기서 이제 붙이고 여기를 늘었어요. 접바둑 정석이라고도 하는데 인공지능이 또 많이 두는 수예요, 이 수가. 여기 넣으면은 막아서, 이게 정석이죠. 근데 이런 식으로 이제 무난하게 두면 아무래도 접바둑 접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상수들이 많이 두는 수가 이렇게 입구자 두는 겁니다. 자, 여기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 딱 하나만 안 두시면 돼요. 여기 붙이는 거. 요거 붙이는 건 좋지 않아요. 단수치고 호구 쳐서 요 모양은 정석이 아닙니다. 네, 이거는 흑이 손해예요. 요것만 안 두면 돼요. 자, 여기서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뭐 요렇게 두는 수도, 입구자로 두는 수도 있고요. 네, 실전에는 가장 강력하게 붙여서 막아갔습니다. 끼워 이으니까 이렇게 귀까지 이었고, 자, 여기서 이제 걱정된다고 이렇게 뒤로 있는 경우 많거든요. 이것도 손해예요. 예, 지금 같은 경우도 이어서 두는 게 정수고, 보시면 이거 나와서 막 이런 데 끊고 막 이런 거 두는 거 걱정되잖아요. 이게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일단 늘어도 막아서 수상전이 안 돼요. 예, 백이 먼저 잡힙니다. 수부족이고요. 그렇다고 이런 데를 밀고 나가는 것도 일단 여기 싸움이 문제가 아니라 여기를 끊겼을 때 대책이 없습니다. 예, 밑으로 치고 이렇게 기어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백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끊는 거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근데 단 이제 이쪽에 뭔가 흑돌이 오게 되면, 백돌이 이런 데 오게 되면 약점을 이제 보강을 하는 게 좋죠. 이런 식으로 두텁게.
자, 근데 실전에는 제가 이제 또 손을 빼고 이쪽을 뒀어요. 예, 뭔가 좀 비틀어 보려고 했는데, 자, 이 장면에서 여기 끊어간 수가, 저는 이제 끊어가는 수를 둘까 생각했는데 이게 막상 이렇게 한 점이 잡혀서 지불은 손해인데 단수치고 쭉 밀어가니까 너무 두터워진 거예요. 이쪽 막는 것도 선수고, 두어지고 나니까 끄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제가 이 바둑을 나중에 AI로도 한번 검토를 해봤는데 놀랍게도 여기서 이 끄는 자리가 블루 스팟이더라고요. 블루 스팟. 예, 그러니까 이 자리가 손해가 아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어쩔 수 없죠. 이제 잡아야 되고 단수치고 밀어서 진행이 됐고, 너무 답답하잖아요. 뭐 제가 여기 지금 받아주고 있을 시간은 없으니까 이제 뛰어 들어갔고, 이런 자리에서도 흑이 두는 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붙여가서 둘 때 날일자로 쉬어가는 형태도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다가오는 거, 요 두 가지가 일단 가장 기본입니다. 그래서 백이 한 칸을 띄면 이렇게 붙여서 계속 공격을 하는 거고요. 여기서 이제 중앙으로 씌워가는 것도 있긴 한데 이거는 백이 붙이고 뭔가 2단을 젖히면 자꾸 안으로 파고드니까 약간 흑 입장에서는 좀 싫죠. 자, 그런데 실전에는 이도저도 아니고 여기를 붙여서 막았어요. 근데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는 조금 공격할 때는 좋은 수법은 아닙니다. 자, 지금은 이제 둘 중에 하나, 뭐 붙이고 날일자 쉰다든가 아니면 요렇게 날일자로 와서 한 칸 띄면 붙이고 여기 두면 중앙 붙여서, 예, 중앙을 이렇게 틀어막는 작전이 지금은 좋아요. 근데 실전에 이제 여기를 붙여서 막았는데 아무래도 상대도를 붙였기 때문에 백이 좀 튼튼해지죠. 자, 그리고 이제 늘어서 두었고, 자, 이런 자리에서 이제 끊으면 좋지 않습니다. 끊는 거는 단수치고 호구 쳐서 백의 모양이 좋아지기 때문에 여기서 손을 빼고 침착하게 두었고요. 일단 6점을 접바둑인데 우리 구독자, 우리 초등학생 구독자가 너무 잘 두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너무 답답합니다, 이 상황에서. 자, 이렇게 되니까 사실 이렇게 6점 바둑인데 실수 없이 두면은 못 이기죠. 예, 이제 일단 그래도 침착하게 둬야죠. 천천히 따라갑니다. 날일자. 아, 너무 좋은 수입니다. 예, 날일자. 오늘 컨디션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laughs> 좋은 수입니다. 이런 것도 사실 이런 데 뭐 끊을 수도 있지만 이게 실속이 없죠. 쉽게 살아가고, 이런 자리에서도 한 칸으로 두는 것보다는 공격을 할 때는 좀 더 적극적으로 이런 식으로 두는 게 좋아요. 지금 백이 약하기 때문에 너무 잘 두고 있고요. 네, 하나 지키니까 젖혀서 교환해놓고 여기 한 칸. 네, 사실 이 순간 이미 야, 이거 <laughs> 힘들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교환을 해놓고 날일자 이제 너무 중앙이 커지니까 견제를 했고요. 자, 이제 여기까지는 너무 완벽해요. 이제 여기서부터 사실 여기까지는 거의 치수가 안 맞는다 정도로 완벽한데, 우리 이제 구독자, 우리 초등학생 친구가 여기서 이제 이걸 찝어서 뒀는데 굉장히 공격적인 수긴 합니다. 그런데 이제 지금은 이렇게까지 둘 필요는 없었어요. 그냥 뭐 날일자를 두거나 이런 식으로 두고 이렇게 둘 때 그냥 계속 공격하면서 자연스럽게 그냥 집을 지으면 됩니다. 뭐 여길 둬도 되고 아니면 이런 데 날짜 씌워서 여기 크게, 아니면 이쪽을 막는 자리도 굉장히 좋아요. 예, 굳이 뭐 이거를 이렇게 실전처럼 공격할 필요는 없었습니다. 자, 근데 이제 뭐 자신감이 생겼는지 이렇게 찝어서 둔 거예요. 일단 이 순간 백이 못 살았죠. 그래서 백도 이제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고 한 칸을 뛰어나갔는데, 자, 이 바둑에서 첫 번째 실수이자 이런 실수는 이제 하면 안 되는데, 여기 들여다본 거, 이거는 실전의 이 수는 큰 실수예요. 이거는 당연히 지금은 뭐 이런 데 붙여간다거나 해서 계속 공격해야죠. 아직 못 살아있는 형태인데. 이거는 들여다본 수는 사실 이어줘도 뭐 득이 별로 없어요. 근데 지금 여기를 뚫고 나오니까 이게 싸움이 안 되잖아요. 이거 나오자니 이렇게 나가고 이어서 이거는 흑이 이상하잖아요. 결과적으로는 맞고 이렇게 됐는데 괜히 들여다봐서 손해봤죠. 우리 친구가 잘 두다가도 가끔 이렇게 엉뚱한 실수가 나와요. 이런 수 좀 경솔합니다. 좀 빨리 두기 때문에 이런 실수들이 좀 나오는데 이런 거 좀 고쳐야 돼요. 자, 요런 게 이제 오늘 좀 몇 번 나옵니다. 자, 그래도 냉정을 찾고 이렇게 늘어둔 거는 잘 뒀고요. 자, 여기를 두니까 하나 젖혀놓고, 자, 여기까진 좋아요. 근데 자, 이제 지금 이 장면에서 자, 실전이 어딜 뒀냐면 여기를 밀고 이렇게 진행을 했는데 이건 너무 작아요, 지금은. 예, 이거는 지금은 어디가 좋냐면 뭐 좋은 자리가 굉장히 많지만 역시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거 막는 수, 이 자리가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 이걸 막는 순간 일단 이 좌상 쪽이 완벽한 집이 되고요. 그리고 막는 순간 백이 못 살아 있어요. 여기가 집이 안 나 있잖아요. 한 집이 안 나기 때문에 집으로도 크고 이 백을 공격할 수도 있어서 아주 좋은 자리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 친구가 여기서 어딜 뒀냐? 예, 이거 이상합니다. 예, 이상해요. 또 이렇게 되니까 또 제가 잘하면 또 좀 따라갈 수 있지 않을까 희망이 생겼어요. 자, 이러니까 이제 이거 너무 크잖아요. 뛰어 들어갑니다. 여기 수를 내야 되니까. 차단한 건 너무 잘 뒀고요. 자, 이제 여기 약점을 노리려고 여기를 두었는데 침착하게 이은 것도 좋습니다. 4점 잡는 수가 있으니까 뭐 제가 이거를 뭐 이런 데를 잡고 있을 시간이 없어요. 이거 날일자 씌우고 막으면 그냥 잡히기 때문에 이건 제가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안에서 사는 수를 선택을 했는데 아, 쉽게 안 살려줘요. 예, 치중 가고 늘어놓고 잡으러 간 거 정확합니다. 예, 이 순간 식은땀이 흐르더라고요. 이거 죽는 거 아니야? 예, 좀 아주 위험하거든요. 자, 일단 자체로는 못 살아요. 뭐 여기 도도 이거 들여다보면 이거 두 점 잡고 못 살잖아요. 이거 궁도가 5궁도화입니다. 5궁도화. 그래서 이제 중앙으로 나갔는데, 자, 이 장면에서 우리 친구가 노타임으로 여기를 씌웠거든요. 이 수가 또 실수예요.
이거 막상 백이 입구자로 나오니까 이거 막을 수가 없잖아요. 여기 나와서 끊기면 이게 잡히니까. 결국은 여기 뒀다가 이렇게 나가니까 봉쇄가 안 돼요, 형태가. 예, 이것도 실수가 나왔어요. 경솔한 실수인데 여기서는 지금 요 자리를 둬야죠. 이러고 이렇게 젖혀서 이렇게 늘어두면 몇 발짝 못 나가잖아요. 예, 요거 자체로 백이 안에서 못 삽니다. 예, 여기 지금 넘어가는 수가 있어요. 이게 좁으면 넘어가니까 여기 어디 둬야 되는데 이거는 그냥 이렇게 들여다보고 이런 식으로 두면 못 살았어요. 막아도 여기 둬서 오궁도화로 잡히는 형태입니다. 이랬으면 아마 굉장히 위험했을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 친구가 여기 씌운 거 실수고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 들여다본 거, 그리고 이거 나가서 이거 잡은 자리, 이런 수. 간단한 것들이거든요. 이 실력에서는 실수 안 해도 되는 건데 이런 수들을 좀 고쳐 나가야 돼요. 자, 이제 두고 입구 나가니까 이제 봉쇄가 잘 안 되잖아요. 탈출이 일단 됐어요. 일단 안도의 한숨을 쉬었죠. 자, 이러고 이제 여기서 더 이상 공격이 안 되니까 이러고 손 빼고 한 칸 뛴 거, 이거는 좋은 판단입니다. 자, 이제 백이 이곳을 이렇게 나갔고요. 일단 탈출했죠. 근데 뭐 여전히 바둑은 좀 백이 많이 나쁘죠. 자, 여기서 이제 하나 들여다보고 이쪽 돌도 못 살아있으니까 공격을 하겠다는 거예요. 한 칸으로 나가니까 이런데 나와서 끊으면 이렇게 한 점을 버림돌로 해서 확실하게 살아두겠다. 이게 뭔가 이대로 살면 좀 흑이 아쉽죠. 그러니까 실전에 밀어갖고 그리고 이제 여기를 밀어서 계속 공격합니다. 사실 굉장히 좀 뭐랄까 그냥 거칠게 공격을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이 양쪽이 곱말아서 <laughs> 백이 사실 되게 어려워요. 이제 2단을 젖혀서 이쪽을 살렸지만은 한 점 잡은 것도 좋은 판단이고요. 예, 이렇게 이제 살려줬지만 이러고 다시 한 칸을 띄어서 공격을 하니까 여전히 백이 지금 많이 좀 피곤하죠, 형태가. 밀고 때리고 이제 이렇게 붙여서 이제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 백은 안에서 못 살기 때문에 나가는 형태가 됐고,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늘어서 뒀는데 지금은 늘 필요 없었어요. 느니까 이렇게 밀고 나가서 그냥 쉽게 살아버렸잖아요. 자, 지금은 이 상태에서는 우리 친구가 그냥 쳐쳐서, 예, 늘 때 그냥 쭉 밀어가고 이렇게 그냥 살려준 다음에 큰 자리에 뒀으면 무난하게 흑이 이기는 바둑이에요. 무난하게. 지금은 집 차이가 많이 납니다. 뭐 늘 필요는 없었다. 자, 근데 제가 밀고 이제 젖혀서 연결이 됐고, 예, 단수 쳤죠. 뭐 저도 여기서는 이렇게 늘어서 뒀어야 되는데, 예, 단수 친 거 실수고요. 요 민 거 아주 적절했습니다. 예, 손을 못 빼요, 제가. 여기 끊고 이렇게 두면 이게 다 죽어요. 그래서 받을 수밖에 없을 때 여기까지 일단 선수 교환 잘했거든요. 자, 그런데 여기서 또 갑자기 엉뚱하게 여기를 지켜요. 노타임으로 뒀는데 이건 지금 안 크죠. 예, 호구 자리는 지금 이거보다는 이쪽이 크죠. 이쪽 날일자. 그쵸? 손을 빼고 큰 자리를 가야죠.
그러니까 잘 두다가도 100점짜리 계속 두다가도 갑자기 엉뚱한 실수들이 나와요. 이런 것들만 고치면 금방 한두 점 늘 텐데, 좀 바둑을 뭐 수가 잘 보여서 그런지 너무 빨리 두는 경향이 있는데, 요런 것들 간단한 실수들을 하면 안 되죠. 자, 호구를 쳤고, 그리고 이제 여기 뭐 깨러 들어와야 되잖아요. 이거 두고 하나 교환을 해두고, 사실 정수는 이게 정수입니다. 젖혀 있는 게. 근데 이렇게 살아서는 도저히 이제 못 이겨요. 이거는 백이 흑이 곳곳에 집이 많아서. 그래서 일단 끼웠죠. 좀 뒤로 물러나기를 바라고, 뒤로 물러나면 일단 득이에요. 여기 뭐 미는 것까지 해서 백이 좀 이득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 친구가 끊고 밀고 들어간 거 아주 좋은 반발입니다. 이런 거는 정말 잘 뒀어요. 단수치고 이렇게 교환을 했지만 사실 뭐 별수가 없죠. 이게 단수치고 귀는 이제 흑이 잡았고, 여기 두니까 뭐 이거 나갈 필요는 없었는데 뭐 이것도 큰 상관 없습니다. 이렇게 두고 살아는 갔습니다. 근데 또 흑이 선수를 잡았고, 뭐 실전에 이제 여기를 끊고 이렇게 막았는데, 이거 이런 것도 지금은 별로 안 크죠. 예, 그쵸? 이런 거 다 거의 노타임으로 진행이 됐는데 지금은 큰 자리가 지금 바둑에 두 군데 있잖아요. 여기 느는 거랑 이거 느는 거랑 이거 4점 잡는 거, 예, 두 개가 지금 가장 크죠. 뭐 둘 중에 뭐 어디가 큰지 비슷해 보입니다. 예, 여기가 좀 집으로 두터우니까, 예, 손을 빼야죠. 큰 자리가 많으면 손을 빼면 됩니다. 자, 이런 것들 이게 조금만 생각하면 알 수 있는 것들인데, 예, 이거 끊어서 이거 막을 필요, 이거 별로 크지 않은 자리예요. 자, 이것도 실수가 나왔고, 자, 그리고 이제 여기를 늘었는데, 뭐 지금까지는 자잘한 실수들은 있었지만 큰 실수는 아니었어요. 그런데 이제 여기 장면에서는 제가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예, 요 부분은 조금 우리 친구가 반성을 해야 되는 부분이 드디어 나옵니다. 예, 이거 늘었는데 당연히 받아야죠. 여기 받으면 집으로 가장 큰데, 근데 여기서 이제 안 받고 이걸 뒀단 말이에요. 뭐 이것까지도 괜찮아요. 예, 여기 이제 이거 막았는데, 자, 이 장면에서도 보면은 실전에 그냥 이었잖아요. 이거 이렇게 넘어가 버렸어요. 일단 막는 순간 이 4점은 살긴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이제 받았어야 된다는 얘기인데 실전에 이렇게 뒀거든요. 근데 여기는 이게 아니고, 자, 좋은 수가 있었어요. 이 자리에서. 그러니까 우리 친구가 이 정도 그 수를 볼 실력이 돼요. 그런데 너무 빨리 두다 보니까 이런 거를 자꾸 실수하는데, 여기서도 어딜 뒀냐면, 어딜 둬야 되냐면 이렇게 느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느는 수가. 이게 못 넘어가요. 이렇게 두면 찝어서 연결이 안 됩니다.
그래서 백이 살아가려면 여길 막고 호구 칠 때 요렇게 연결해야 돼요. 이렇게. 그럼 연결은 되는데 그럼 흑이 이렇게 사는. 이게 최선입니다. 손해를 좀 보긴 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둬야죠. 그런데 우리 친구가 어디 놓냐? 이걸 이은 다음에 이것도 이거 좀 손해 봤어요. 이제는 여기 두고 이렇게 살아야 돼요. 분명히 차이가 나죠. 그런데 여기서 제가 두 눈을 의심케 하는 수가 나옵니다. 자, 여기까지는 좋아요. 갑자기 여길 찝어가지고 이 교환을 해버렸어요. 순간 이 네 점이 죽어버렸습니다. 자, 여기는 원래 이 느는 수가 이게 선수잖아요. 여기 네 점 단수니까 여기 받아야 되는데 그때 이렇게 살았어야 되는데 갑자기 이 교환을 하는 바람에 죽어버렸어요. 이게 선수가 안 됩니다. 젖혀서. 이런 실수는 하면 안 돼요. 아, 이런 거는 지금 실력에서는 도저히 나오면 안 되는 수죠. 경솔하다고밖에 할 수가 없죠. 자, 이렇게 돼서 이제 차이가 갑자기 줄어들었어요. 차이가. 예, 이거 젖힌 것도 이상하죠. 이것도 지금 여기를 빈 삼각을 두면 잡히기는 하지만 뭐 이렇게 잡으러 가면은 뭐 이런 식으로 끝내기가 되는 곳인데, 예, 이러고 이제 이렇게 놓고 따내기를 할 수 있었던 곳인데 이것도 그냥 둬가지고 그냥 죽어버렸어요. <laughs> 네. 자, 이런 거는 우리 실수하면 안 됩니다. 예. 자, 이런 부분들은 좀 고쳐 나가야 되고, 자, 그리고 이제 여기도 이제 단수 치고 이렇게 쳤는데 이런 것도 정수는 늘어놓고 여기를 늘어놓고 이렇게 두 점으로 키운 다음에 이 끝자로 붙는 게 집으로 득이죠. 이렇게 교환을 하고 뭐 큰 자리를 두는 이게 정수입니다. 여기 단수 치고 이것도 실수예요. 결국 이제 실전에 뭐 끝내기를 좀 당해서 뭐 한때는 뭐 엄청나게 많이 좋았었는데 이제 집 차이가 많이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한 10집 정도로 줄어드는데 그래도 흑이 이겼습니다. 예, 그래도 패 양보하고 이어도 지금은 바둑 이긴 상태. 좀 자잘한 실수고 여기 좀 크게 손해보긴 했지만 그래도 6점의 위력이 워낙 크다 보니까 역전은 안 됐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laughs> 종국 장면만 보면은 자, 이렇게 교환이 되고 여기를 찝었는데 사실 제가 이제 정수가 이렇게 둬야 돼요. 찝어서 연결을 해야 되는데 이러면 한 10집 정도 흑이 이겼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거를 젖혔다가 이 치중을 당해서 아, 이런 거는 기가 막힙니다. 예, 노타임으로 딱 치중 가는데 비명을 질렀어요. 제가. 이 순간 백이 대책이 없습니다. 일로 받으면 끊어서 이게 다 죽어요. 여기는 중앙은 집이 안 나고 여기는 두 점 잡고도 못 살고 오궁도화로 잡힙니다. 치중 가는 순간 이게 뭐 어떻게 둘 수가 없어요. 이거를 이어도 나가는 순간 이 세 점을 살릴 수가 없습니다. 다 죽기 때문에. 결국은 실전에 여기를 쳐고 이걸 두고 때리고 이렇게 돼서는 예, 갑자기 대차가 났죠. 아, 결국은 이 바둑은 우리 초등학생, 우리 구독자가 승리를 거두는 걸로 결과가 나왔습니다.
제가 오늘 이 바둑을 딱 본 결과로는 일단 6점 치수가 아니다라는 생각이 일단 들어요. 예, 초중반 두는 것도 봐도 그렇고 6점 치수가 아니라는 생각이 좀 들고, 수 보는 거나 이 속도 저보다도 빨리 두더라고요. 한 2주 전만 해도 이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2주 동안 많이 바둑이 또 그동안 성장을 한 것 같다. 예, 좀 놀랍다는 느낌이 있고, 하지만 갑자기 5급짜리, 10급짜리 실수들이 나오거든요. 자, 그 부분은 우리 친구가 좀 신경을 써야 돼요. 좀 경솔하게 실수 나오는 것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만 좀 보강을 하면은 지금보다 훨씬 빨리 또 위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도 한 번 더 이 친구랑 대국이 예정이 돼 있는데요. 그때는 좀 치수를 조정해서 한번 대국을 해보려고 합니다. 또 한 주 사이에 또 얼마나 늘었을지 좀 기대가 되고요. 다음 레슨 영상도 제가 채널에 업로드 할 테니까 잠시만 기다려 주시고요. 오늘 구독자와의 6점 지도기 레슨 바둑 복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모두가 바둑의 고수가 되는 그날까지 이현욱 바둑TV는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